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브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잠시 후에 이동을 할 건데 이동을 할 곳은 혜화입니다. 혜화에 가서 커피챗이라는 걸 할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커피챗이라는 거 아시나요? 네, 커피챗은 서로 다른 분야, 서로 다른 직무를 가진 분들과 만나는 거예요. 네, 오프라인으로 만나기도 하고 온라인으로 만나기도 하는데 링크드인의 하나의 문화입니다. 저는 커피챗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을 지난 한 3, 4년 동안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에서 오신 코치분을 만날 거고요. 대표로 있는 미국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한국분입니다. 제임스라는 분이고요. 그분과 함께 커피챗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연결된 방법은 링크드인 통해서 연결이 됐어요. 링크드인은 비즈니스 SNS잖아요. 이 비즈니스 SNS 안에서 서로의 프로필이 구축돼 있고 또 각자의 컨텐츠를 올리다 보면 서로의 가치관이나 서로의 어떤 방향, 그리고 혹시나 같은 분야가 아니더라도 관심 있는 분야를 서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코칭을 하면서 지내왔기 때문에 코칭을 하는 분들을 보면 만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특히 미국에서 오셨다고 하니까 더 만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링크드인 그리고 관계 개발, 그 다음에 에너지 관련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드인은 지난 8년간 써왔고 4년 정도는 제가 교육을 해왔는데, 주로는 구직을 잘할 수 있도록 자기 프로필을 꾸미는 거 중요하고, 이직을 하고 구직을 하는 거, 그 목적으로 주로 쓰고요. 그리고 세일즈를 하는 사람들 혹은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은 이걸 사업 개발 용도로 씁니다. 그래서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해외 쪽에서 파트너를 찾기도 하고 국내에서 파트너를 찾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세일즈포스 코리아라는 외국계 기업에 가서 세일즈팀 대상으로 링크드인 교육도 했었어요. 그래서 링크드인은 구직용, 그 다음에 사업 개발용, 이 두 가지로 활용이 된다. 결국의 본질은 관계를 개발하는 겁니다. 새로운 관계를 개발하는 거고, 취업이라는 것도 내가 어떤 새로운 조직에 가는 거잖아요. 그것도 새로운 관계를 개발한다, 새로운 고용주를 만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링크드인은 반드시 여러분들도 활용했으면 좋겠고, 대신에 프로필을 꾸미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포스팅 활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의 정체성이 타인한테 드러나고, 그리고 서로의 글을 보면서 이제 팬이 된 관계는 커피챗을 할 때 훨씬 더 존중받습니다. 제가 어디 가서는 뭐 알려진 사람이 아니지만 링크드인에서 포스팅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 글을 보고 이미 저에 대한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커피챗 요청을 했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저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플랫폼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커피챗을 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제 포인트는 링크드인 중요하다. 그리고 프로필 꾸미는 것도 중요하지만 컨텐츠를 올려서 평소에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관계 개발에 있어서는 결국에는 관계 개발도 되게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어떻게 채우냐, 뭐 이런 질문도 가끔 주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가치, 내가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지를 항상 의식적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그 부분이 명확하지 않으면 내가 바쁘게 일을 하더라도 돈을 벌더라도 나중에 공허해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힘이 들거나 아니면 갑자기 큰 병이 왔을 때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원하는 건 뭐지? 이런 질문을 그때 가서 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를 채우는 전략은 저 같은 경우는 저의 가치, 제가 추구하는 가치들을 자꾸 상기하고 자꾸 의식하고 그 가치를 실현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그러한 어떤 진정성이 타인한테도 드러났을 때 관계에 있어서 더 시너지를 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겉핥기로 만나려면 시간이 서로 아깝잖아요. 하지만 뭔가 가치가 잘 맞고 뭔가 서로 흥미가 있는 거죠. 호감이 있는 거예요. 그런 호감이 있기 때문에 서로 이야기를 듣고 싶고, 인간은 부자든 거지든 이렇게 궁금해합니다. 타인의 삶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해요. 그래서 우리가 TV 같은 거 보면은 뭐 연예인이라든지 나 혼자 산다라든지 다양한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지켜보잖아요. 그게 인간이 가진 어떤 궁금증 같아요. 내 삶 말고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거를 궁금해하지 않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직업밖에 우리가 대부분 못 가져가지만 굉장히 많은 직업을 엔잡러로서 하면서 느끼는 점은 각각의 직업들이 주는 어떤 새로운 관계들도 다 다르고, 그리고 각각의 직업을 잘하기 위해서 내가 키워야 하는 그런 역량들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얻고, 얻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제가 뺏기기도 하고 되게 다양합니다. 관계라는 것은 쉽지는 않죠. 그렇죠? 내가 너무 많이 줬는데 상대는 안 주는 것 같아. 그러면 상처를 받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큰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주더라도 어떤 정보를 주던 시간을 주던 너무 큰 기대를 해버리면 내가 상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냥 기버로서 살아가고, 그 과정에서 이후에 뭔가 받는다면 그냥 감사하면 되는 거지, 내가 주는 순간에 뭔가 얻기를 바라면 그거는 내 스스로가 더 고통을 키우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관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점은 편안함이라고 생각해요. 서로 편안해야 된다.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편안하지 않으면 관계뿐만 아니라 성장도 편안하지 않으면 지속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편안한 사람이 되고자 좀 노력하고, 나도 내가 편안한 어떤 음악, 편안한 공간, 편안한 사람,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이해하려고 노력해요. 그래야 내가 도전하는 과정에서, 시도를 하는 과정에서도 너무 이질적이고 힘들 때 내가 다시 편안한 어떤 순간에 돌아와서 나를 안정감 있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도 왔다 갔다 할 것이고 사람을 만나면 또 에너지가 뺏기기도 하고 채워지기도 하는데, 저는 가치가 잘 맞는 분들은 채워지는 것 같아요. 서로를 진심으로 바라봐주고 뭔가 한쪽의 이득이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큰 욕심 없이 그냥 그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거. 근데 한쪽에서 부러움이나 질투가 굉장히 강하거나 아니면 이 사람한테 얻어낼 게 굉장히 분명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노출됐을 때는 다른 사람이 불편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항상 세일즈 강의할 때도 관계가 있고 세일즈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세일즈를 하려고 먼저 접근하는데 안 됩니다. 세일즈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관계가 좋아지면 브라이언 뭐 판다 그랬지? 아, 저 이거 소개하고 있는데요. 아, 맞아. 그거 하나 줘. 이렇게 됩니다. 관계가 있으면 세일즈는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관계가 좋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일즈를 먼저 하려고 하지 말고 좋은 관계를 먼저 만들자. 그리고 관계를 만들려면 그 사람이 추구하는 것들, 그 가치관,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관심사가 있는지, 또 그 사람한테 호기심이나 어떤 재미를 줄 수 있는 내가 가진 것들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나를 알아야 상대방한테 더 줄 수 있는 게 맞는 거죠. 줄 수 있는 게 꼭 뭐 돈이나 어떤 밥이 아니라도 줄 수 있는 거는 그 사람에 대한 존중을 줄 수도 있죠. 그 사람에 대한 호기심 혹은 사랑을 줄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걸 또 줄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커피챗을 나중에 하더라도 아, 나는 아직 줄 게 없어서 너무 얻어가는 것만 얻어가지 않나? 너무 얻어가는 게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충분히 감사를 표현하시고 충분히 존중을 표현하시면 그분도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관계는 상호작용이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도 당연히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에너지를 관리하는 저만의 전략은 저를 편안하게 하는 모든 것들을 저는 이해하려고 하고 그러려면 내 시간을 많이 확보해야 됩니다. Me time이라고 하죠. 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도 이렇게 잠깐 차에서 음악을 듣고 밖은 춥지만 따뜻한 히터를 켜고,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내가 좋아하는 어떤 순간들을 많이 마주하는 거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을 만들려면 여러분들이 시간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회복할 수 있는 어떤 방식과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저는 에너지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에너지가 떨어졌다고 사람을 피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에너지가 떨어지면 새로운 사람을 만납니다. 혹은 나를 굉장히 편안하게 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과정에서 뭔가 새로움, 낯섦 이런 것들이 저한테 또 에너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의 에너지 어떻게 관리하는지 좀 궁금하기도 한데 나중에 댓글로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링크드인의 커피챗 말씀 좀 드렸고, 그 다음에 관계 개발, 그 다음에 에너지 관리 이런 부분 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갇혀있지 말고 더 많은 것들을 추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 만나면서 오늘도 미국에서 오신 제임스님을 만나고 그런 분들이 또 저를 만나준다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감사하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무 높은 사람만 만나려고 하지 않아요. 굉장히 평범한 사람들도 항상 만나고 저도 뭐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평범하다고 생각하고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계는 저한테 힘이다. 그리고 관계는 기술이 필요하다. 그리고 너무 많이 주고 내가 상처받지 말자. 하지만 결국에는 사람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